평일에도 만나 만나면 며칠 정도. 가끔 만난다. 정답은. 평일에도 가끔 만나지 늘 만나진 않죠. 평일에 만나시는 분들 거의 없다 보면 돼요. 실제로는. 하나 지금 A는 평일에 시간만 나오면 만나자는 식으로 굴어서 힘들어 죽겠음. 다들 며칠 정도 만나. 이제 팔십 퍼센트는 일주일에 한 번, 주말에 한 번. 이게 일주일에 주말에 한 번이 적다. 이게 정석이죠. 그 대부분 많은 분들이 실제로 많이 안 만난다. 그게 이제 정답이고, 그리고 너무 많이 만나면 할 얘기도 없어요. 뭐 아시겠지만 직장 다니고 무슨 뭐 다이내믹한 일이 많지 않잖아요. 특히나 한국 사회 자체가 다이내믹한 일이 없는 사회가 한국이에요. 이게 좀 특이하기도 한데, 그러니까 문제를 싫어해요. 그러니까 문제가 무섭고 문제를 회피하고 싶어 하기 때문에 문제가 있어야 사실 이야기거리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드라마라는 게 문제를 중심으로 싸고 도는 이야기들을 티비 프로그램을 만든 게 드라마죠. 그거 생각하면 편하죠. 그러니까 어지간하면, 어지간하면 일주일에 한 번 만나는 게 베스트다, 베스트.